여기 세차장이 유일하게 아침 일곱 시에 문을 열어요. 근데 여긴 왜 이렇게 비싸지? 저희 동네 허름한 세차장보다 가격이 한 두 배 정도 비싸네요. 와. 이게 저번에 아버지께서 한국에서 사다 주신 책인데 이게 그 다이소에 대한 뭐 그런 건가 봐요. 그래서 벌써, 벌써 한 반 이상을 읽었어요. 우리나라 사람 중에서 다이소 물건 안 사는 사람 없잖아요? 네, 이거는 꼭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는 책인 것 같아요. Hello. 아침부터 진짜 겁나 시끄럽네. 이게 카톨릭에서 하는 퍼레이드인데 이걸 생각보다 되게 자주 하더라고요. 저는 카톨릭 신자가 아니라서 잘 모르고 저희 와이프도 카톨릭에 대해서 사실 잘 몰라가지고 이걸 왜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필리핀에 살면은 이런 모습을 좀 자주 보게 될 거예요. 되게 아침 일찍부터 이런 퍼레이드를 하기 때문에 아주 잠이 확 깹니다. 저는 이 퍼레이드 하는 거에 대해서 뭐 나쁜 감정도 없고 뭐 불만도 딱히 없는데 저렇게 끌고 다니는 저 이제 동상 같은 것들 있죠. 뭐 마리아 모형이나 그게 좀 무섭게 생겨가지고 좀 보기가 좀 그래요. 이왕 저렇게 퍼레이드를 하면서 남한테 보여줄 거면 조금 이쁘게 만들지 좀 약간 소름 끼치게 생겼습니다, 솔직히. 자, 오늘은 소미 외할아버지 집에 가는 날. 소미야, we will see your grandfather. Are you happy?
We will put Christmas decoration.
누구한테 hi 하는 거야? 할머니? 그리고 고모 할머니? 와, 집에 뭐야, 뭐가 이렇게. 아, 크리스마스 장식. 우마, 진짜 많다. 우와, 이게 뭐야? 이제 이것도 이쪽에다가 크리스마스 장식을 쫙 할 거야.
It's a heart.
와, 예쁘다. 천사네, 천사.
Look up the name of the white bird.
한 며칠 뒤면 이 장인어른 집 전체에 야외고 안외고 전부 다 크리스마스 장식으로 싹 덮일 거예요.
Mamayang gabi. Mamayang gabi maganda.
장인어른은 진짜 크리스마스 장식에 진심이에요, 진심.
여기는 마닐라에 있는 아얄라몰인데 오늘 여기에서 소미 아빠의 마음을 뜨겁게 하는 엄청난 이벤트가 있다 그래가지고 오늘 온 가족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그 이벤트는 꼭 봐야 돼요. 정말 남자라면 꼭 봐야 되는 거예요. 와, 여기는 길거리 음식들을 이렇게 쫙 파네요. 와, 맛있는 냄새. 바베큐 냄새가 진동을 한다. 이벤트 구경하기 전에 저녁 시간 됐으니까 바베큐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야? Ear?
Yeah.
얘네도 돼지 귀를 먹는구나. 옆에서 이렇게 만두를 팔아가지고 만두 한번 사봤어요. 교자라고 있는 만두. 맛이 있을까 모르겠네. 음, 기대했던 거보다는 그래도 뭐 먹을만 했다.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How to eat this one? 어, 맛있겠다. 와, 와, 예술이다. <gasps> 와, 와, 맛있겠다. 우와, 잘 먹겠습니다. 와, 역대급이다. 진짜 맛있어, 이거. 이거는 닭 내장입니다. 닭 내장. 이거 진짜 맛있어요. 와, 고소해. 와우. 오늘의 이벤트는 다름이 아닌 이 타미야 미니카 레이스예요. 미니카 레이스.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여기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와, 옛날에 문방구 장난감 가게 앞에서 이렇게 미니카 만들고 트랙에서 이렇게 굴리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는 이 타미야라는 미니카 회사에서 공식적으로 오픈하는 샵이래요. 그래서 상금도 어마어마하고 이 트랙의 수준이 다릅니다. Can I touch it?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와, 와, 보면 막 엄청나게 뭐가 막 달려 있어요. 야, 멋있다. 이런 건 하나 만드는데 얼마 할까? How much did you spend for this car to modify it?
Uh, if all comes, uh, eight to ten plus. ten thousand peso plus.
ten thousand peso? 우와. <gasps> 하나에 이십만 원 이상 들어간 차. 와. Can you show me your the most expensive car? Is this the most expensive one? How much this one?
fifteen thousand Philippine peso.
fifteen thousand?
Yeah.
와. 이것도 거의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이상 들어간 차네요. 오. Thank you very much. 와. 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어요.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이렇게 조그만 애들도 있고. 와. 아, 여기서는 이렇게 판매를 하는구나. 와, 요즘에는 이렇게 다른 이렇게 parts들이 있나 봐요. 추가적으로 이렇게 parts를 연결을 해서 그냥 기본 그 자동차의 모양에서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드는 건가 봐요. 와, 저기에 보면 미니카가 이 필리핀의 찌푸니 모양인 미니카가 있어요. 진짜 신기하다. 이 수많은 참가자 중에서 일 등, 이 등, 삼 등을 가려내는 걸 거 아니야. 진짜 그 만화의 한 장면 같아요. 우리는 챔피언의, 아니면 그 달려라 부메랑의 미니카. 와, 레-, 이 race track 봐. 옛날 거하고는 차원이 달라. 이제 여기에서 이제 검차를 받는 것 같아요. 근데 뭐 금지된 부품을 사용했다거나 뭐 이런 것들. 와, 이런 거 보니까 또 사고 싶잖아. 또 뭔가 배우고 싶고. 와, 장난 아니에요. 진짜 빨라요, 차가. 너무 멋있다. 아, 나도 하고 싶다, 진짜. 저쪽에서 이제 예선을 하고 이제 이쪽으로 건너와서 이제 결선 리그를 하는 것 같아요. 여기에도 미니카 매장이 있어요. 여기도 엄청나네. 그냥 지나칠 수 없지. 이 남자라면, 우리는 챔피언을 봤던 남자라면 그냥 지나칠 수 없잖아요. 와, 근데 차들이 왜 이렇게 다 멋있어? 와, 와, 엄청 빠르네. 와, 여기 보면 옛날에 그 달려라 부메랑 미니카도 있어요. 이야. 와, 이거 소닉, 소닉. <laughs> 이거는 아까 봤던 필리핀 찌푸니 모양. 어, 이거는 은색이고 이건 빨간색이고. 야, 이거는 기념으로라도 하나 갖고 있고 싶다. 너무 멋있는데? So how much this one?
Uh, seven fifty, sir. This one is eight fifty.
와, 비싸다. 만 원이 넘는구나. 아, 메탈.
Yes, sir.
<laughs> 디테일이 그냥 훌륭하네. 아, 확실히 이게 더 비싸니까 이게 더 고급스럽네. 여기 보면 이렇게 어린이들도 이게 미니카를 만들어서 직접 이렇게 트랙에 굴려보고 참여를 하고 있어요. 사실 막 요즘 애들이 그냥 뭐 게임이나 하고 스마트폰이나 만지기 바쁘잖아요. 그런 점에서 볼 때 어린 아이들이 이런 취미를 갖는 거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막 자기 손으로 직접 뭐 뜯어서 만들고 조립하고 이 미니카 만드는 게 생각보다 막 그렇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사실. 근데 아이들이 직접 이렇게 만져보고 개조도 해보고 아이들의 그 두뇌 발전에 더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아, 이쪽은 이제 알씨카 쪽이구나. 조금 더 전문적인. 와. 아, 이런 걸 보고 있자니 정말, 아, 나도 하고 싶다. 아, 나도 하고 싶다. I'm sorry, boss. Can I take a video of your car? Your car looks so cool. How much did you spend for this car? For the whole things?
Uh, maybe nine to ten thousand.
ten thousand. Wow. I can see how many cars in your car back.
Uh, these are the
Wow. Oh, this one looks a little bit different with this one.
uh, this is for open class.
Open class.
Uh, this one is,
So which one is the most expensive one in here?
I think this one.
This one?
Yeah.
How much? twelve thousand. Wow. Wow, it's so cool.
Because this is a
For these parts are expensive one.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laughs> 미니카 구매에 엄청난 유혹을 물리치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제가 요즘 이렇게 레트로에 좀 많이 빠져 있는데 저 미니카를 보니까 와, 옛날 생각도 나고 옛날에는 비싸가지고 이렇게 잘 사지 못했거든요. 근데 지금 저렇게 또 사람들이 저렇게 많이 참여하고 또 막 저렇게 다른 뭐 parts들을 연결해서 자동차를 더 멋있게 만드는 걸 보니까 와, 막 저도 저도 막 하고 싶어요. 차들이 되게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뭐 비싼 거는 뭐 오십만 원짜리도 있는 것 같은데 비싸서 그렇지 하면은 좋은 취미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구경 잘 했으니까 소미랑 소미 엄마 찾으러 가야지. 소미 엄마가 제 지갑 들고 가가지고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 지금. 빨리 찾아야 돼요. 아, 역시 마닐라는 볼 것이 많구나. 시골에서는 구경할 수 없는 이 다양한 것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역시 사람은 도시에 살아야 되는 건가? 아, 어떻게 돈이 많아가지고 나중에는 마닐라로 이사 왔으면 좋겠다. 김소미, 뭐 하고 있었어? 엄마가 뭐 산 거 아니지? <laughs> Did you buy something?
Almost.
Almost? No brand. Ah, did you find it? This one? Okay, you get it. <laughs> 와, 맛있는 거 많다. 건빵. 와, 역시, 역시 도시가 좋아. 노브랜드도 있고. 역시 도시가 좋은 것 같아. Do you like it? 어. 이건 아빠 거야, 커피. 아.
And this is mine.
Is it yours also? 장인어른 거. Prune. 저 prune이 뭐지, 근데? 자두. 이거는 크랜베리. 건강식을, 건강식을 사시네. <laughs> 건강식이라고 샀지만 아마 맥주 안주로 드실 거예요. <laughs> 순식간에 엄청나게 샀네. 다이소하고 노브랜드가 제일 위험한 데예요. 가격들이 착해가지고 막 사다 보면은 어느새 지갑이 텅텅 비어있어. 와, 여기 뭐야? 저기에 명륜 진사갈비가 있어요. 여기 정말 개쩌는 곳이네.
자, 오늘도 이렇게 저희 필리핀 가족과 함께 마닐라에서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장인어른 집에 오면은 항상 올 때는 조금 빡센데 막상 오고 나면 참 항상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아요. 구경도 잘 시켜주시고 확실히 마닐라가 구경하고 볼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덕분에 저도 오늘 아, 진짜 오랜만에 동심에 빠져드는 미니카도 구경 잘했고요. 다행히 지름신이 거의 올 뻔했지만 네, 저희 지갑을 잘 지켜냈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